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장 체험학습 이 일차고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, 경복궁에 왔습니다. 어, 일단 아, 먼저 청와대를 왔는데 청와대에서 어, 졸업사진을 찍고 그리고 경복궁에 왔어요.
경복궁.
그래서 경복궁에서는 이런 미션들을 할 건데요. 어, 상당히 보니까 무슨 왕 침실 앞에서 슈퍼맨하고 찍기 이런 인사, 맞아.
점프샷도 있어.
<laughs> 어, 진짜?
근데 그거 땅에 발 닿은 채로 나오면 실패래.
인사해주세요, 여러분.
Hi hi. 천년성이.
인사 한 두 번 정도 하는 게 예의니까. 오케이! 인사하세요. 근데 저, 제 경쟁자가 서울 산책이 맞긴 하거든요. 그래서 방송부 계정을 더욱더 홍보하자라는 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. 한국의 그런 중요한 데잖아요, 경복궁은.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런 한국적인 유물, 아, 한국적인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.
여기 여기 되게 예뻐.
오늘 졸업사진 찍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저요?
네. 출연해도 괜찮으시죠?
네.
네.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그냥 뭐 햇빛 때문에 눈도 안 떠지고 하지만 좋았습니다.
네. 좋았습니까? 그렇습니다. 저는 눈, 다리가 상당히 아팠다. 다리 제가 유연성이 정말 꽝인데 그걸 이제 다리 피다 헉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
야, 여기 뭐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여러분. 뜨드드 아 뭐지? 야, 야 북은 뭐지? 야, 이런 거 들어갈 때 북은 뭐지?
아, 여기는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.
빠라바밤빰. 세자를 영접할 시간이에요.
네, 사약, 사약?
사약, 사약 이따 한번 마시고 갈게요. <laughs> 자, 세자저하, 야, 야, 우리 같이 인사해야 돼. 하나, 둘, 셋. 세자저하, 강령하셨사옵니까?
어, 안 계시는데요?
세자저하, 자리에 안 계신 것입니까?
저희 이제 어디 가지? 자경전을 갈 겁니다.
자경전,
야, 이 새끼 둘이 생각이 존나 똑같아.
자경, 담경, 담경, 담경.
야, 너네 둘이 다니면 존나 잘 맞을 것 같아, 진짜.
다음은 여기 문이라고만 써있는 것밖에 못 읽겠는데요. 제가 한자를, 한자를 칠십사 점 맞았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는 잘합니다.
저는 한자를 아예 모르겠어요. 저는 전 십팔 점 맞았어요.
자, 보여드릴게요. 이런 느낌. 자, 그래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어딜까요?
여기가 음,
여기 아주 큰 산이 보이네요. 아주 예쁘죠?
네, 저 산 이름 뭐지?
저 산 이름 모르겠습니다.
꽃가루가 있는 지금 자경전.
자, 윤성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네, 자경전 왔는데요. 여기는 말이 많으신 분들이 사는 데라고.
<laughs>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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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사람.
아, 나, 나. 나이가 많으신 분들께서 거주하시는 곳이라고 합니다.
저 이제 굴뚝을 가야 합니다.
굴뚝! 굴뚝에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순간이동 한번 할까요, 저희?
이런데 밑에 되게 시원한데. 저 점프 점프 점프. 야, 이거 그때 그 하나.
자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자, 이거 잘 편집해주세요.
야, 그 옛날에 한 번.
내려가야 되나? 자, 하나, 둘, 셋, 짠!
어, 지금 저희 불똥에서. 자, 이제 연못으로 갈 겁니다.
연못. 거기가 앞에 좌석이 있거든요. 앞에 좌석이 있는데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저희 방송부 계정에 올라갈 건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어?
안녕.
오늘 좋은 날.
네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하고.
안녕하세요. 자, 찬스쌤 만났고요.
네, 아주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이세요.
저도 좋아요.
아, 여기 한번 출연하고 가, 출연하고 가. 아니, 여기, 아니, 여기 한번 찍히고 가, 찍히고 가.
네, 방송부 측 채널이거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다시 연못으로 가겠습니다.
고고링. 그러면 이따 봐요.
안녕.
안녕. 뿅. 짠. 전 지금 연못에 왔는데요. 연못 한번 보, 보여드릴게요.
여기 약간 이 풀 뭐지? 되게 개구리처럼 생긴 풀.
맞아요, 맞아요. 성씨, 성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여기 찍어야 갔다 올게. 나
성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나, 나 여기서 찍어.
여기서 사진을 찍고.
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인 척하면서 사진 딱 찍어봤어요.
네.
저희 그럼 이제 미션이 끝난 건가요, 세영 씨?
아니, 우리 아직 몇 개 남았어.
몇 개 남았나요?
자, 이제 저희는 마지막 한 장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
경회루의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
되게 예뻐요, 지금.
짜잔.
되게 예뻐요.
보이나요?
어, 보여, 보여. 진짜 잘 보여.
네, 아무튼 이런 예쁜 풍경들 저희가 지금 사진을 찍었고요.
네, 이렇게 나왔습니다.
지금 앞에 저희를 버리고 친구들 가고 있는데 외롭네요.
친구들이 가고 있어요. 괜찮아요.
아유,
저희, 저희는 뭐 천천히 날아가죠.
그쵸. 은성 씨 인사 좀 해주세요. 또 약골 누구 있어? 약골 서준 씨 인사 좀 해주세요.
너무 힘들어.
또 약골 여기 여러분들.
구름이 없잖아.
아, 여러분 너무 더워요.
너무 맞아요. 지금 기온이 몇 도죠, 윤성 씨?
머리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아요.
이십사 도입니다.
이십사 도인데 너무 덥네요.
체감 한 사십 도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 저 지금 쪄 죽을 것 같아요. 삥. 끝났어요. 민서 씨 등장해 주실래요? 댄스부 부장이세요?
네.
네, 댄스부 부장 씨.
저희 지금 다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카페를 갈 겁니다.
맞아요. 카페 갈 겁니다. 안녕. 뿅.